의자는 우리 일상생활의 필수품이죠. 집에서 밥을 먹고 식사를 한다거나, 회사 사무실에서 업무를 본다거나, 학교에 가서 책상 앞에서 공부를 한다거나, 영화관에 가서 영화를 볼 때도, 커피숍에서 커피를 마실 때도 앉아서 먹곤 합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의자에 앉는 꿈 기초 해몽 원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혁산명입니다. 우선 이번 시간에는 의자에 앉는 꿈 해몽 기초 원리에서 두 가지를 다뤄볼 텐데, 첫 번째로 살펴봐야 될 것은 내가 앉게 되는 의자의 품질이에요. 여기서 품질이란 의자가 좋은 것이냐 나쁜 것이냐, 의자가 비싼 것이냐 싼 것이냐, 의자가 새 것이냐 낡은 것이냐, 이러한 성질에 관한 것을 말하죠. 새 것이고 좋은 것이고 비싼 것일수록 좋은 꿈이 됩니다. 새 것일수록 새로운 일, 신선한 일과 관련성이 깊어집니다. 비싼 것일수록 내가 앉은 위치가 그만큼 올라간다는 의미가 있으니까 내 연봉이 올라간다거나 혹은 내 사회적인 직급이 앞으로 올라갈 여지가 있겠다, 이렇게 추론을 해볼 수가 있겠죠. 반대로 내가 앉은 의자가 싼 것이다, 고루한 것이다, 낡은 것이다, 이것은 모두 좋은 의미가 안 돼요. 품질이 떨어져 보이는 의자에 앉는 것은 내가 장차 앉게 될 일, 내가 장차 하게 될 일이 그렇게 썩 좋은 일은 아니다, 그런 암시가 붙을 수가 있어요. 이런 꿈을 꾸고 나서는 내 행동 거지를 잘 살펴서 엉뚱한 일에 휘말려 들지 않도록 조심할 필요가 있는 거죠. 의자를 앉는 꿈에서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내가 어떤 목적으로 어떤 이유로 의자에 앉게 되었느냐, 내가 어떤 이유로 어떤 목적으로 의자에 앉았느냐에 따라서 세부적인 내용이 달라집니다. 사람들이 자주 의자에 앉게 되는 상황이 있는데, 첫 번째로 밥 먹을 때, 식사할 때가 되겠고, 두 번째로 공부할 때, 사물을 볼 때가 있고요. 커피숍에서 커피를 마실 때도 앉아 있기도 합니다. 이렇게 의자에 앉게 되는 상황별로 나에게 어떤 사건이 닥친다, 이렇게 간주하시면 되는 겁니다. 사람은 밥을 먹지 않으면, 음식물을 먹지 않으면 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밥을 먹기 위해서 식당이라든가 식탁 앞에 앉는 꿈은 내 생계 유지와 관련된 행동, 내 생계 유지와 관련된 일로 해석합니다. 회사를 다닌다든가 취업을 한다든가 누군가의 밑에서 일을 할 때 식탁 앞에 앉아서 밥을 먹는 꿈을 꾸기가 쉬운 거죠. 이때 밥을 많이 먹었다면 그만큼 많은 일을 할 수가 있고, 밥을 적게 먹었다면 그만큼 일을 적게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밥을 먹는 시간이 길면 길수록 내가 장차 하게 될 일을 그만큼 오랜 기간에 걸쳐서 하게 될 것이고, 자리에 앉아서 밥을 먹은 지 얼마 안 되어서 바로 숟가락을 놓고 그 자리에서 떠났다, 이런 식이면 조만간에 어떤 일을 시작할 수는 있겠지만 그 일을 오랫동안 하지는 않겠다, 이런 식의 해석이 붙습니다.
내가 회사를 옮길 수도 있고 다른 지점으로 발령을 받을 수도 있겠죠. 혹은 다른 학교로 전학을 간다든가 이사를 간다든가 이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공부를 하기 위해서 혹은 티비를 보기 위해서 앉아있는 꿈은 어떤 일에 몰두하고 몰입하는 과정과 관계있을 때가 많습니다. 이때 의자에 앉기는 했는데 얼마 가지 않아서 바로 자리에 일어섰다면 어떤 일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그 일에서 손을 떼고 물러날 것을 예고하는 꿈이 되겠죠. 반대로 의자에 계속 엉덩이를 붙이고 오래 앉아 있었다면 이때는 어떤 일을 시작하고 나서 한동안 오랫동안 그 일에 몰두할 것을 예고하는 꿈이 되겠죠. 다음으로 버스나 지하철 의자에 앉는 꿈도 있습니다. 그동안 자동차에 타는 꿈은 여러 차례 다룬 적이 있는데요. 꿈에 등장한 자동차는 모두 한 조직이나 단체를 나타낸다고 얘기하죠. 차에 올라타서 자리, 좌석에 앉는 꿈이 되었다면 내가 어떤 집단에 들어가고 조직에 들어가고 나서 보직까지 발령받는 과정을 예고합니다. 그러면 취업하고 나서 정식으로 어떤 임무를 할당받는 것을 예고하죠. 만약에 차에 타기만 하고 자리에는 앉지 못했다면 정식 발령을 못 받은 게 됩니다. 이런 유형의 꿈은 공무원 시험에 합격했는데 대기 발령 중인 사람이라든가 아직 인사이동이 완전히 정리가 되지 않아서 대기 중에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차에 올라타기는 했지만 자리에는 앉지 못하는 꿈을 꿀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의자에 앉는 꿈을 꾸었을 때는 첫 번째로 의자의 품질을 봐야 됩니다. 두 번째로 의자에 앉게 된 목적을 봅니다. 여기에 따라서 의자 꿈이 어떤 식으로 전개될지를 예측할 수가 있죠. 지금까지 이혁산명이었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